동성애 전환치료? 아직도 그런게 있다고 믿으세요? 동성애 전환치료는 근본주의 보수 기독교 단체를 중심으로 계속 시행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전환치료의 안정성에 대한 우려가 항상 있어 왔고 무엇보다 정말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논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천십삼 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엑소더스 인터내셔널에서 자신들의 잘못을 사과한 것입니다. 엑소더스 인터내셔널은 천구백칠십육 년에 설립되어 미국과 캐나다에만 이백육십여 개 지부가 있었으며 열일곱 개 다른 나라에도 백오십 개 지부를 가졌던 아주 크고 대표적인 탈동성애 단체였습니다. 그런데 이 단체에서 동성애 전환치료가 가능하다던 주장을 백팔십 도 바꾼 것이죠. 엑소더스 인터내셔널의 회장 알란 챔버스는 성적 정체성을 바꾸려 시도해온 것과 부모에게 낙인을 찍는 회복 이론에 대해 사과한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우리는 그동안 우리의 이웃인 사람과 성경 모두를 존중하지 않는 세계관에 갇혀 있었다고 말하며 엑소더스 인터내셔널, 줄여서 이아이는 이제 해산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동성애 전환치료라는 건 없습니다. 오히려 성적 지향을 억지로 바꾸려는 시도는 대상자의 자기 혐오, 무기력증, 우울, 불안 등을 가중시켜 정신건강을 악화시킬 수도 있다는 미국 심리학회의 보고서도 발표된 적이 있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미국 의사협회는 의료인들이 환자의 성적 지향, 성적 행동, 성별 정체성을 두고 편견에 따라 판단하지 않을 때 환자에게 최선의 치료를 제공할 수 있다고 믿으며 성적 지향이나 성별 정체성을 바꾸고자 하는 교정치료, 전환치료에 반대한다는 입장을 학회의 공식 정책으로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데도 아직도 전환치료를 믿으시나요? 그냥 예수님만 믿으세요.